여러분 안녕하세요. 왜 이렇게 작게 말하냐면 사실 제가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기분도 꿀꿀하고 그래서 왜 이렇게 안 좋은 일이 많이 일어... 여러분들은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약간 잔잔한 노래방에 들어가서 노래, 약간 힙합 노래방이 있으면 좋아. 잔잔하면서 그런 노래방이 있...
잔잔한 힙합 노래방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목소리가 그건데? 아닌가? 소드님.
네네.
아 맞네.
여기서 소드가 누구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검색 빠르게 설명해드리고 바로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검색해 핫도그 잡힌 이라고 치면 이렇게 많은 영상에 나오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가 유후인에 많은 소드라는 친구입니다. 그러면 안녕.
아닌 척 해야겠다. 소드님 혼자서 뭐 하세요?
원래 소리가 그러세요. 저 혼자 지금 잔잔한 감성의 영상
제 목소리 되게 비슷하시다.
모르세요? 저 그 핫도그님 아,
누군데요? 근데 노래해도 되나요?
아, 네.
약간 안 입고 오신 것 같은데?
아, 아니,
<laughs> 그러면 빈첸의 Blind.
그냥 맞는 것 같은데.
에이 에이. 변한 게 뭐냐고 물어볼 때 머리에 한 단어들이 나를 적이라 싸우다 당겨서 뾰족해져 입 밖에 못 나오고 목에 찔러버렸네. 야 가져와 펜과 종이 아니다 뒤에서 수름에 쓰글릴 수 있는 펜이 브레인과 뉴감은 공지 First 알게 모르게 사라진 나의 자유 원인은 내 이름 뒤에 붙은 글자들이겠지. 걔네 모여내 창의력 좀 먹어서도 나를 바보인가 만들려고 링 위에서 기도 전인데 난 징징거야 백이나 던지려고 음. So what you got now? What you got? Tell me something, tell me something. 십오 층 방세계 원하니 K. You know I hate that fucking number, but I like it stay. I 어디로 가나 시우게 내 거울 안에 안 보이네. 안 보여 난 안 보여 난 안 보여 안 보여 난 안 보여 난 안 보여. 어디로 가나 초심게 난 뭐가 되고 싶었게. 안 보여 난 안 보여 난 안 보여 안 보여 난 안 수백 번 뱉은 날 벌써 태우자 채워낼 건 다시 one page the wages but get 'em back 핑계 늘었고 나는 fucking lazy. 뭐래 성실하는 내걸 왜 내가 또 사 병신아 바라만 몸으로 본다면 닥치고 시기를 기발을 쟁게 stop 내게 처음부터 fuck 캡하는 형 바로 필요없이 저 랩하는 해방도 필요없이 랩 동안 해방을 하고 나 수세 나 남을 거야 필요없이 Fuck that I don't need a price tag Fuck that I don't need to go back Fuck that I don't need a price tag 법 필요해 보이 예전에 gang gang 어디로 갈라 시오게 내 거울 안에 안 보이네. 안 보여 난 안 보여 난 안 보여 안 보여 난 안 보여 난 안 보여. 어디로 갈라 초심게 난 뭐가 되고 싶었게. 안 보여 난 안 보여 난 안 보여 안 보여 난 안 보여 난 안 보여. 감사합니다.
어쩐지 도규 같더라.
와, 잘 부르신다.
감사합니다. 소드님.
네네.
아니지 재민아 오늘 노래 한 곡 불러야지.
어, 뭐야.
곱...
나도 할게.
어, 반말을. 곱둥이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얘가 불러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아유, 당연하죠.
어.
아, 노래 부르셔야죠. 아.
<laughs> 무슨 노래 부를까요?
그러면 또 바로 할게요. 아, 빈첸의 아모키랑.
안녕 난 곱등이야.
네?
어, 어 죄송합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어, 안녕? 안녕 꽃게나? 약간 기대가 되는데 이거는 도입부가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들?
에야 멍청한 밤이 지나가고 또 노래 쓰면 다음에 그제서 눈을 떠 누구를 넌 기어 feeling we want want 넌 어디 있을까 girl 내 전화 진짜 당연 너가 그걸 안 받았어. 난생 처음 보는 여자와 대화나 했어. 몸이 급한 게 아니야 맘 비어서 그냥 대하며 한마디로 날 좀 안아줘.
잘 부르는데?
I just wanna go back to that day 너가 네 맘대로.
아, 근데 이거 루시우랑 춤 좀 어울리는데?
I just wanna go back to that day 너가 내게 미칠 대로. 아, 아, 도규 형이 훅 불러주세요.
뭐? 훅을 내가 불러?
하고 있죠?
뭐, 뭐라고 써? 아, 자.
더 망가지기 전에 빨리 데려가줘 babe.
지기 전에 빨리 데려가줘 baby.
I'm okay 걱정 마 괜찮아 I'm okay 술값에 전부 다 I'm okay 이러다 말 거야 I'm okay 이러다 갈 거야 I'm okay 걱정 마 괜찮아 I'm okay 술값에 전부 다 I'm okay 이러다 말 거야 I'm okay 이러다 갈 거야.
아니 이거 내가 부르는 거 맞아? <laughs> 아니 왜 시켜 나를? <laughs> 아니 혼자 하는데 잘하네.
내일이 마지막인 것만 개만채 밥샌더 빡세게 밝게 내일이 마지막인 것만 개만채 이러다 말겠지 냅둬줘 너.
와, 근데 진짜 느낌 있는데?
핑계 내가 망가지는 핑계 어쩌다 보이는 네 흔적이 내 링거 종일 기다리고 조용한 링 시덥잖은 얘기들을 쏟다가 지었다 아침부터.
오! 지렸다.
도규 형 훅 같이 부르세요.
아, 아니 또 부르라고?
알겠죠?
어?
Depression is stress but 달래줄 사람이 없다는 핑계로 앉아.
아니, 아 모르겠다.
I just wanna go back to that day 너가 네 맘대로. I just wanna go back to that day 너가 내게 미칠 대로. I just wanna go back to that day.
여기까지만 해주면 되겠지? <laughs>
아니 형 계속 부르시라니까요.
뭐야?
갈 곳이 없어 더 이상 넌 망가지기 전에 빨리 데려가줘 babe.
아니 빨리 데려가줘 baby.
I'm okay 걱정 마 괜찮아 I'm okay 술값에 전부 다 I'm okay 이러다 말 거야 I'm okay 이러다 갈 거야 I'm okay 걱정 마 괜찮아 I'm okay 술값에 전부 다 I'm okay 이러다 말 거야 I'm okay 이러다 갈 거야. 내일이 마지막인 것만 개만채 밥샌더 빡세게 밝게 내일이 마지막인 것만 개만채 이러다 말겠지 냅둬줘 널.
아 뜨거.
예!
어때요, 어때요?
잘 부르긴 하는데 예전에 빈첸 같았지 않나?
그래요?
아 뜨거.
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색깔이 좀 더 생겨서 듣기 좋다는 뜻이지.
그쵸?
아, 진짜요?
아이, 그렇죠.
그치, 근데 너가 재민이지 이제 빈첸은 아니잖아.
형.
응, 구라야?
걱정 마 괜찮아 I'm okay. 술값에 전부 다 okay.
응, 구라야?
이러다 말 거야 I'm okay. 이러다 거야 I'm okay.
응, 구라야?
걱정 마 괜찮아.
응, 구라야?
술값에 전부 다 I'm okay.
응, 구라야?
이러다 말 거야 I'm
응, 구라야?